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화려하고 예쁜 화분들 올려봅니다. 네, 자, 영신다육 화분, 네, 엄청납니다. 네, 영신다육은 전북 고창군 아산면, 네, 선운사 가는 국일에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 옆에 있어요. 자, 일 번부터 갑니다. 네, 일 번입니다. 네, 가로 십이, 높이는 팔 점 오, 오천 원짜리입니다. 일 번 보이시죠? 엄청 화려하고 하얀색이지만 이쁜 가성비 좋은 화분입니다. 네, 일 번 보세요. 자, 전에도 인기가 대박이었던 화분, 네, 마감돼서 또 들어왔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자, 일 번은 단색이고요. 네, 하얀색 한, 한 가지입니다. 멋있죠? 이렇게 많이 진열해놔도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네, 일 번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 이 번은 다음 다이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물통이, 여물통입니다. 자, 이 번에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입니다. 어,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 네, 파란색, 또, 어, 빨간 핀 나는 거, 그 다음에 어, 하얀 필 나는 거. 네, 무늬들은 조금씩 다릅니다. 네, 자, 어, 색깔 지정은 안 되고요. 네, 어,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이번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 삼 번. 네, 얘네들은 다 마감돼서 다시 들어온 화분들입니다. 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입니다. 네, 화려하고 아주 예쁩니다. 보시죠. <laughs> 네, 이렇게 어, 빨간색에는 네, 파란 무늬가 들어가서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파란색에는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가서 있고, 음, 하얀 바탕에는 주황색 무늬가 들어가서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자, 가로가 십이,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씩입니다. 오천 원 아주 가성비 좋고 예쁜 화분입니다. 네. 대박이죠? 자, 사 번. 사 번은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정사각이고요. 어, 좀 높은 분이에요. 농분? 네. 나무 모양 이쁘죠? 네. 얘도 똑같아요. 파란색에 빨간 무늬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하얀색에 주황색 무늬가 있고요. 네.
다 이 앞전에 얘도 방송 한번 나갔는데 두 번째예요. 네, 안 판돼서 다시 또 들어왔어요. 빨간색에 파란색 무늬. 네, 이렇게. 자, 사 번 육천 원입니다. 다음 오 번은 어, 원래 뒤에 색깔이 빨간색, 파란색, 하얀, 흰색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 무늬는 틀리고 몸통은 다 똑같습니다. 네, 가로 팔 점 팔, 높이가 십이 점 오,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아주 화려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나무 모양인데 그 다음에 흰색이 있고요. 어, 노란색 있고 무늬는 네, 다 똑같은데 색깔만 틀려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주황색입니다. 네, 얘도 한 판데서 다시 들어온 화분들입니다. 네, 자, 이렇게 네, 멋진 화분들 보이시죠? 네, 오 번에 육천 원입니다. 다음 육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대박친 화분이죠? 네, 어, 제가 다 몇 박스씩 아도쳐온 어, 화분들입니다. 네, 얘는 하도 이뻐서 시키신 분들이 또 시키고 막 그래요. 너무 이뻐요. 네, 이렇게 단색이고 한 무늬입니다. 네, 육 번 오천 원입니다. 네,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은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만 원짜리인데요. 가성비가 해도 좋아요. 엄청 이쁘고. 근데 어, 세 가지 전에 세 가지 색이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어, 이 파란색이 있었는데 파란색이 빠졌어요. 근데 파란색은 딱 세 개 남았습니다. 네, 이쁘죠. 만 원짜리인데 가성비도 좋고 어, 그림도 이쁘고, 그 다음에 하늘색도 아주 맑고 이뻐요. 만 원짜리인데 괜찮아요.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나 돼서 넉넉한 사이즈인데 어, 군생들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나나오쿠민이나 네, 티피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주황색 엄청 이쁘죠. 주황색도. 네, 이참에는 어, 주황색하고 하늘색하고 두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전에 들어왔던 어, 파란색이 세 개 남았어요. 이게 너무 이쁘죠? 네. 자, 칠 번에 어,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만 원짜리입니다. 네, 칠 번. 다음 팔 번도 새로 들어온 화분이죠. 다 마감, 이 앞전에 어, 너무 잘 나가서 다 마감됐던 새로 들어온 화분들입니다. 네, 자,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사, 칠천 원짜리입니다. 네, 흰색 모양인데 얘는 어, 주황색 무늬가 있고요. 네, 자, 얘는 파란색인데 빨간 무늬가 있고요. 이쁘죠? 빨간 무늬도. 네, 아주 칠천 원짜리 치고 가성비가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근데 파란색에 빨간 무늬. 네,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팔 번에 칠천 원입니다.
자, 구 번도 화려한 색깔이죠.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자, 주황색 무늬의 튤립 모양인데요. 네, 빨간 모양이 이렇게 있죠. 네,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어, 노란색에 네, 튤립 무늬는 빨간색이에요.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파란색. 얘는 파란색이 어, 다른 무늬예요. 매화꽃 같이 생겼나 살구꽃이나, 네, 꽃 모양이 좀 이쁘죠? 자, 네 개 이렇게 세트로 네, 들으시면 아주 멋집니다. 네, 구 번에 만 원입니다. 네, 다음 십 번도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네, 한 가지. 또 얘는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애는 네, 두 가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생긴 애도 있습니다. 네, 세 가지. 네, 얘는 몇 개 있고요. 네, 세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십 번에 육천 원입니다. 다음 십일 번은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점 오, 오천 원입니다. 어, 얘도 사각인데요. 마름모꼴로 돼 있고, 어, 이렇게 네, 두 가지 색으로 나왔어요. 이쁘죠? 얘도. 네, 오천 원 치고 가성비 괜찮습니다. 얘 색깔하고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네. 자, 십일 번에 오천 원입니다. 자, 십이 번도 엄청 인기가 좋아서 이, 이 앞전에 많이 나갔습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만 이천 원입니다. 아주 어항 모양이 물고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완전 깔끔하니 예뻐요. 탁 떨어져서. 네, 만 이천 원 치고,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엄청 이쁘죠? 네, 얘들도 두 개씩 쌍으로 놔야 멋집니다. 화분은 항상 쌍으로. 네, 십이 번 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 십삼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어, 얘는 튼튼하게 생겼어요. 완전, 어, 떨어져도 안 깨질 정도로 튼튼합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색깔은 쑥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그 다음에 연보라색도 있습니다. 네. 자, 십삼 번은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국내분이에요. 네, 국내분. 네, 얘도 국내분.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도 있고 십삼 점 오도 있고 조금씩 다릅니다. 네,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정사각이고요. <laughs> 네, 이렇게 아주 튼실합니다. 창 심으면 아주 멋진, 네, 화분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세트로 두 개씩 심으면 아주 멋진, 네, 화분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번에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 십오 번에는 네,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삼, 오천 원입니다. 네, 얘도 국내분입니다. 이렇게 전에도 올려서 어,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오천 원. 십오 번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 십육 번은 화려하고 멋진 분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팔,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네, 요렇게 아주 멋지죠. 네, 안 넘어지게 튼튼하게 다리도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얘는 단색입니다. 어, 한 색밖에 없어요. 빨간색. 네, 이렇게 아주 멋지죠. 네, 자, 십육 번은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십칠 번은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칠, 만 천 원입니다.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얘도 화려한 색깔인데 너무 이뻐요. 노란색, 빨간색 있었는데 다 빠지고 이제 그린 색깔 하나, 네, 그 다음에 검정 색깔 하나, 두 개 남았어요. 엄청 이쁘죠? 얘도 네, 목대 있는 애나 이런 거 심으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어, 잎 있는 데가 좀 커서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네, 십칠 번은 만 천 원입니다. 다음 십팔 번 가로가 이십팔, 세로가 십오, 높이가 구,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세일해서 판매합니다. 기와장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도 있고요. 네, 바이솔이나, 어, 정원에 있으신 분, 네, 세덤 종류, 어, 풍성하게 키우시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바이솔 아니면은 정원 없으신 분들은 아파트는 코노, 모둠 이렇게 심으면 아주 멋진 화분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십팔 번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 십구 번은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오 점 오, 삼천 원짜리입니다. 네, 사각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삼천 원 치고, 어, 괜찮죠? 팔 점 오 센티미터나 돼서 <laughs> 색깔은, 어, 이렇게 흰, 흰색 비싼 거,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그 다음에 하늘색, 녹색, 파란색, 응? 고동색 막 이렇게 있어요. 여러 가지로. 십구 번 삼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 번은 가로가 십일, 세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얘도 색깔은 옆에 색깔 같이 거의 비슷하게, 예? 비슷하게 있습니다. 색깔이 한 일곱 가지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빨간색, 연두색, 노란색 이렇게. 네, 이십 번에 삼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일 번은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쭉 보시죠. 개구리 다리고, 네. 잎 있는 데가 넓어서 좋은 화분입니다. 네, 이거, 네, 십육 센티미터, 네, 만 이천 원인데 잎이 넓어 창도 괜찮고 모둠도 심어도 괜찮고 레티지아 같은 경우 심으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검정 색깔 있고 파란 색깔 있고 그럽니다. 검정 필이 나는 이렇게 색, 이런 색, 이렇게 생겨. 완전 검정은 아닙니다. 멋지죠? 화분. 자, 이십일 번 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이 번은 화려한, 네, 수제 화분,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자, 뺑 둘러서 얘는 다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파란색, 네. 그 다음에 쑥색, 쑥색, 연두색, 네, 뭐 비슷합니다. 자, 이십이 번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칠천 원씩입니다. 다음 이십삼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팔천 원입니다. 아주 가벼, 가벼워요. 이렇게 깔끔하고, 네, 무늬는 다 비슷하고 비슷하게 생겼고요. 색깔만 다릅니다. 이렇게 검정색도 아주 예뻐요. 이렇게. 네. 자, 이십삼 번 팔천 원씩입니다. 세 가지 색이 있어요. 이렇게. 다음 이십사 번은 가로가 팔, 높이가 팔, 오천 원입니다. 이 화분도 인기가 좋은 화분인데 몇 개 안 남았어요. 여섯 개 남았네요. 네, 이렇게. 네. 파란색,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했는데 몇 개 안 남았어요. 여섯 개 남았네요. 총 이십사 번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오 번에 가로가 팔, 높이가 구, 팔천 원짜리입니다. 정사각이고요. 아주 이쁜 화분입니다. 뺑 둘러서 얘도 무늬가 있고요. 정말 화려하고 이쁩니다. 화분이. 자, 하늘색도 너무너무 이쁘죠? 네. 그 다음에 분홍색. 얘는, 얘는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여, 여덟 개 총. 네. 이십오 번에 팔천 원. 네. 다음 이십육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삼 점 오. 얘도 만 오천 원인데 제가 만 삼천 원 할인해서 판매한 겁니다. 네, 이렇게 주황색이고요. 네. 잎이, 얘도 잎이 넓어요. 그래서, 어, 괜찮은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멋지죠. 네, 얘도 단색이며 한 무늬입니다. 네, 이십육 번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칠 번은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점 팔, 오천 원짜리입니다. 아주 얘는 한 무늬고 엄청 이뻐요. 얘가, 어, 도드라졌어요. 이렇게 붙였어요. 붙여. 얘 그리는 게 아니고, 네, 나무도 이게 도드라졌고, 어, 엄청 이뻐요. 이렇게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짜리. 네, 얘는, 어, 한 가지 색입니다. 네, 꽃무늬 노란 거 한 서너 개, 다섯 개 놔도 엄청 이쁜 화분이네요. 네, 이십칠 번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쁜 화분들이 많, 많이 있죠? 네, 주문 주신 다음에는 꼭 입금 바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